네, 다음 사연은 푸드파이터 서른 살 휴직. 내 마음의 화를 가라앉히고 가능하다면 그 사람한테 한번 매기고 싶다. 네, 화가 났어요 지금. 본인이 선택해서 학원 강사를 해놓고 학생이 잘못하면 짜증냄. 자기 기준 쉬운 질문이라 여기면 아직도 모르냐? 하는 식으로 무시함. 하루는 질문하는데 자기가 기분이 나쁘다는 이유로 말끝마다 정색조로 말함. 나는 크게 분노하여 질문하는 것이 잘못됐냐고 물음. 이걸 왜 모르냐며 하루 종일 한 거라 하길래 하루 종일 한다 해도 바로 적용하는데 어려움이 또 있다고 함. 그러나 예전 일을 꺼내며 계속 트집 잡음. 그래서 나도 지지 않고 배우러 왔는데 왜 안 알려주냐 질문하는 게 그렇게 잘못된 거냐 하며 맞서 싸움. 그 뒤로 언제든지 자기는 나갈 거라는 식으로 더더욱 질문을 안 받으며 질문에 대한 대답을 성의 없이 하며 빌런 짓 하고 있음. 업계에서 그래도 인지도가 있다 들었는데 자기 이미지 일도 신경 안 쓰고 지가 갑인 것 마냥 행동하는데 속 터져 미치겠음. 이 사람의 특징을 좀 볼까요? 돈에 굉장히 집착하고 남의 말에 공감을 못함. 배려가 없고 나이에 비해 너무 철이 없음. 나르시시스트 같음. 좋습니다. 분석을 좀 해볼까요? 이 사람은 일단 돈이 최고다. 돈이 나의 가치를 결정한다. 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공감 능력이 떨어지고 사회성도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 자신의 어떤 행위가 나쁜 결과를 만들어낼 거라는 인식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즉 메타 인지가 떨어진다. 배려가 없고 나이에 비해서 철이 없다. 나이가 좀 있나 봐요. 배려심을 못 키움. 나르시시스트인지까지는 잘 모르겠고 제가 봤을 때는 확실히 공감 능력이 떨어지는 사람인 것 같아요. 한방 먹이고 싶음, 무시한다. 일단은 직업이 안 맞음 <laughs> 이런 것 같아요. 이 사람 왜 짜증날까? 왜 짜증날까? 나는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일을 해야 하는데 이따위 일을 하고 있으니까 짜증남. 뭐 이런 상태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난 돈을 벌어야 되는데 더 많이 벌고 싶은데 이렇게 짜게 주는 일을 하면서 심지어 엑스트라로 일을 더 시켜? 라고 하니까 짜증나는 거죠. 이 질문들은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이거는 그냥 이 모든 얘기들은 논리적으로 이 학원 강사의 어떤 도움을 줄 수가 없어. 표면적으로 뭔가를 항의해봤자, 해, 항의해봤자 의미가 없음. 어차피 나는 돈 쉽게 대충 하고 하면서 벌고 싶은 건데 네가 왜 방해해? 뭐 이런 심리거든요, 지금. 네가 왜 방해해? 너 따위가 돈도 없는 게 뭐 이런 상태인 거예요. 요 심리가 이런 상태인 거예요. 이 사람은 일단 돈으로 이제 평가를 하는 사람인데 나는 돈은 좀 쉽게 벌고 싶은데, 그래서 이 사람에 대한 결국 해결책은 이런 돈도 못 벌게 할 수 있음을 전달해야 함. 즉 뭐냐면 이 사람이랑 싸울 게 아니라 수강생 모두 몰려가서 원장한테 얘기한다. 에게 얘기하거나 공교육 기관이면 민원을 제기한다. 네, 요게 이제 이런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반성은 안 해도 행동 변화를 할 가능성이 생김. or 못 버텨서 빨리 나감. 요, 요런 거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결론은 이거예요. 이 사람은 돈에 미쳐있고 이제 공감대에 매우 떨어지는 사람이고 어차피 자기보다 돈이 없거나 부족한 사람들을 무시할 그런 이제 태도를 갖고 있어요. 뭐 표면적으로 뭐 당신이 뭐 이런 역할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 어차피 들을 생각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요인들이 위협받을 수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게 중요해요. 이게 가장 중시하는 거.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 언제든지 나갈 거다라고 말하는 건 보통 이건 허세예요. 이거 실제 심리가 실제로 아니에요. 이거를 정말 나가고 별로 만, 나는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이러면 벌써 나갔지. 능력 없으니까 있는 거예요, 여기. 능력 없어서 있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잘릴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그마저도 돈을 못 번다는 걸 느껴야 변한다. 예, 이거예요. 이거. 이해되시죠? 예, 변화시킬 수 없는 유형이에요, 이런 사람들.